안녕하세요. 사십 년 모피장인 홍련화입니다. 오늘은 모피로 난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난은 그린다 하지 않고 친다고 하는데요. 옛날 선조들은 그림 그리는 것을 천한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군자는 문인들이 그리면서 수양을 했기 때문에 서예의 일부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를 친다고 하는 것처럼 난을 친다고 표현하는 것이지요. 패턴이 될 난, 그림을 잘라서 모양을 만들고 있습니다. 인타르시아 기법을 활용해서 난을 만들 예정이기 때문에 작은 꽃도 섬세하게 표현해 줍니다. 인타르시아 기법은 서로 다른 재질의 모피를 하나로 조립해서 무늬를 표현하는 기술입니다. 패턴에 맞춰 배경 원단을 잘라내고 다른 원단을 그 자리에 채워 넣어야 해요. 패턴 작업이 완료되었으면 원단에 자를 단면을 펜으로 잘 표시해 줍니다. 저는 하늘색 양털 원단을 배경으로 하고 잎은 초록색 양털로, 꽃은 노란색 밍크 자투리를 활용해 표현해 줄 예정입니다. 밍크를 사용하면 정말로 꽃처럼 예쁘고 부드러워서 촉감도 좋아요. 꽃잎이 작고 잎은 날카로운 전형적인 동양 난초예요. 잎 모양을 보면 유명한 서예가들이 쓴 글씨 같은 게 괜히 난을 친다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퍼를 자르기 전에 칼날을 교체해 줄 거예요. 이 재단용 칼은 앞코를 교체해서 사용하는 형태인데 날카롭게 한 번에 잘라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날을 바꿔야 해요. 자를 때 망설이게 되면 아름다운 선이 나오지 않아요. 붓으로 글씨를 쓰듯이 한 번에 잘라내야 한답니다.
이제 모든 원단이 준비되었으니 본격적으로 난을 쳐보겠습니다. 배경이 되는 원단에 난을 표현할 원단을 하나로 합쳐 미싱으로 조립합니다. 마치 붓을 든 선비가 된 것처럼 저는 미싱으로 한 번에 한 획씩 난을 칠 거예요. 숨을 고르고 단숨에 그어내듯 한치의 망설임 없이 바늘과 실로 원단과 원단 사이를 통과하여 난을 칩니다. 모피 조각 조각을 퍼즐 맞추듯 결에 맞추어 새기는 인타르시아 기법은 마치 인연을 찾아가는 것과 닮았습니다. 각 조각이 제대로 맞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재료라 해도 하나로 어우러질 수 없고 그림이 제대로 완성되지 못하기 때문이죠. 저는 난 하면 지란지교라는 사자성어가 떠올라요. 이 말은 옛부터 향기롭고 고상한 식물로 알려진 지초와 난초가 서로 어울려 자라듯 성품이 고운 사람끼리 맑고 변치 않는 우정을 나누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은 지란지교와 같은 친구가 있나요? 제게는 오랜 세월 한결같은 모습으로 제 곁을 지켜주는 아저씨가 있답니다. 말없이 도와주고 힘들 때 묵묵히 곁을 내어주는 향기처럼 은은한 존재죠. 이 미싱도 그분이 직접 고치고 길들여준 거예요. 고마우면서도 항상 든든한 사람이죠. 오래 곁에 있어 더욱 소중해진 세월 속 향기를 닮은 인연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다양한 인연들이 있죠. 어떤 인연은 짙은 향기와 자극적인 꽃으로 서로를 자극하지만 어느 순간 그 향기에 질려 서로 뒤돌아 평생 가까이 하지 않죠. 반면 어떤 인연은 맑은 향기 속에서 조용하게 핀 꽃을 먼 발치에서 바라보는 듯하지만 언제 다시 만나도 항상 반갑고도 위안이 됩니다.
여러분들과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작업하다 보니 어느새 작품이 완성됐네요. 이번 작품은 옛 선비가 된 마음으로 사군자의 하나인 난을 쳐봤습니다. 조심스럽게 정성껏 결을 따라가며 난을 모피에 새겨 보았어요. 꽃은 작고 수수하지만 제게는 화려한 꽃들보다 마음에 쏙 드네요. 여러분들도 난초와 같이 옆에서 맑은 향기로 위안을 주는 인연들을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십 년 장인 홍련화였습니다.